이제 문재인이가 또 한 가지의 꼼수를 진행하고 있는 것이 드디어 딱 걸려들었습니다. 제가 오늘 이 시간에 여기 나올 때 책을 한 권 들고 나왔습니다. 이 책의 제목은 주민자치기본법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그 밑에 해설이 써있는데 공산화로 가는 길목, 이천 교수님이 이걸 현장 조사를 다 해서 쓴 책입니다. 이것이 무엇인가? 이 문재인은 취임 초기부터 끊임없이 연설을 통하여 정책을 통하여 모든 조직을 통해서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북한으로 가기 위해서 첫째는 헌법을 개정하려고 시도하다가 2년 전에 태클에 걸려서 뒤로 밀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계속 또 4.15 총선을 사기를 쳐서 입법부를 완전히 점령해서 자기가 원하는 법을 자동적으로 그냥 기계적으로 만들 수 있도록 또 만들었고, 그러다가 이제 또 <clears throat> 현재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윤석열 또 총장한테 걸렸고, 그리고 부동산 사기를 치려고 하다가 온 국민들이 눈치를 채고 일어나니까 이제 지도새도 모르게 밑바닥에서 뭔 짓을 하냐 하면 주민자치기본법이라고 하는 이 제도를 지금 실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시는 각 집에서 동네에서 통반장들이 여러분 집을 찾아와서 이 주민자치기본법에 사인해달라고 하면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이것이 뭐냐 하면은 결국은 인민위원회를 조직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박헌영이가 <clears throat> 우리나라의 해방 바로 45년 해방 직후에 이승만 대통령과 김구 선생님이 한국에 들어오기 전에 지가 건방지게 바로 그 진명여고 강당에서 조선인민공화국을 선포하고 전국의 250개 면사무소 중심으로 인민위원회를 조직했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지금 이 인민위원회를 조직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공산주의자들이 공산혁명을 할 때 러시아도 그랬고 중국도 그랬고 모든 공통적으로 하는 짓이 제일 밑바닥의 조직에 대해서 인민위원회를 조직을 하고, 그 인민위원장, 우리 한국으로 말하면 이번에 이것이 진행이 되면 결국 통장이죠. 통장도 선거에서 뽑는다. 그래서 모든 국가의 권력을 가장 기본 주민자치법 여기다가 전체를 부여해서 여기서 대표자들이 다시 모여서 그러니까 결국 북한과 같은 체제를 만들겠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clears throat> 절대로 여러분들은 동네에서 여기에 동의하시면 안 되고 사인해주면 안 됩니다. 이것이 곧 6.25 때 인민군들이 3개월 동안 서울을 먹고 또 남한에 내려와서 한 짓이 뭡니까? 각 동네에서 완장을 채워줘서 인민위원장을 선발했습니다. 그래서 그 인민위원장이 딱 뽑히면 동네에서 재판도 거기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인민재판이라는 말이 있듯이, 그래서 지주들이나 그동안에 이승만한테 <clears throat> 동조했던 사람들을 그냥 뭐 재판도 아니죠. 그냥 거기서 대나무 깎아가서 찔러서 죽이고 이런 짓을 했는데, 바로 그것을 다시 시행을 하기 위해 가지고 인민위원회 조직에 지금 밑바닥에 들어갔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부동산 사태 때문에 막 화를 내고 이런 사이에 밑바닥에서 쟤들은 또 한편에서는 웃고 있다는 거죠. 그래? 실컷 해봐. 그 다음에 뭐 <clears throat> 부산 선거 또 서울 선거 때문에 국민들이 온통 마음이 거기 다 가 있는데, 그래서 우리 우파 쪽에서는 뭐 단일화를 하느니 안 하느니, 또 단일화 했을 때는 우리가 이긴다, 그런 축배를 들고 흥분해 있을 때 쟤들은요 뱀같이 지혜로워요. 밑바닥에서 웃고 있는 겁니다. 그래, 그래봤자 소용없어. 이미 공산주의 혁명은 끝났어 하고 요런 짓을 지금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clears throat> 여기서 밀려버리면 이제 그동안 우리가 국가를 위해서 애쓰고 또 노력하고 애쓴 모든 것들이 다 숲으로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부터 요 쟤들이 하는 이게 실제 인민공화국입니다. 실제 인민공화국. 그동안에는 요걸 하기 위해서 순서를 개헌을 하려고 그랬고, 그 다음에 낮은 단계 연방제 그를 하려고 했고 하는 것은 순서별로 그렇게 하려고 했으나 안 되니까 반대로 순서를 뒤집어서 요거부터, 요게 핵심이거든요. 요게 핵심이거든요. 각 동네별로 인민위원회를 지금 조직에 들어갔으니까 절대로 여러분들은 동의하시면 안 되고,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 또 인민위원장 시켜준다 그래봐요. 또 한다고요. 또. 그 다음 친척들 또 동의한다고요. 절대로 근짓하면 안 됩니다. 내가 반드시 여러분에게 공언합니다. 만약에 여기 인민위원회에서 조직 들어가서 이름은, 현재 이름은 주민자치기본법. 얼마나 좋습니까? 말은. 모든 대한민국의 것들은 가장 기초단체인 구의회가 아니라 동네 통반별로 주민자치기본법, 여기서 모든 대한민국을 끌어간다, 그런 뜻인데, 거기에 가입을 하거나 거기서 인민위원장을 하는 사람들은 전광훈 목사의 전체를 걸고 내가 단언하는데, 우리가 이 싸움에서 이긴 뒤에 반드시 당신들을 처벌하겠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어디라고 함부로 인민위원장 완장을 끼고 또 사고를 치려고 합니까? 그래서 여러분 <clears throat> 머지않았습니다. 이제 내년 3월 달까지만 투쟁을 잘하면 우리는 대한민국을 다시 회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사이에 저희들이 크게 지금 구성하고 있는 것이 몇 개 있는데, 이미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 국민 <clears throat> 광화문 온 앱에 총력을 다해 주십시오. 여러분 주제별로 하나하나 이기려면 못 이겨요. 여러분 못 이기니까 무조건 1천만 광화문 온 앱에다가 여러분 총력을 기울여 주셔서 앞으로도 또 저런 짓이 몇 개 더 나올 것입니다. 나오기 전에 다 잘라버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